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책 작가 이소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책을 만들고 있는 이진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림책 작가 명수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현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글없는 그림책 작가 이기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은 작가고요. 위대한 아파투라 일리아를 쓰고 그렸습니다.
제가 순수미술을 전공했고, 그리고 원래 어렸을 때부터 책을 굉장히 좋아했어서 두 요소가 잘 맞아서 자연스럽게 그림책 작가가 되었습니다.
대학 전공도 그렇고 공부를 마친 후에 몇 년간 디자이너로 활동을 했었어요. 디자이너란 직업은 이제 클라이언트가 콘텐츠를 이제 주고 디자이너는 그 콘텐츠를 바탕으로 아웃풋을 만들어내는 직업인데, 언제부턴가 저는 제가 스스로 콘텐츠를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주 오래전부터 그림 그리는 것을 너무 좋아해서 이제 꾸준하게 그림을 계속 손에서 놓지 않으려고 했었는데, 이 두 가지가 겹치면서 이제 그림책 작가가 자연스럽게 됐던 것 같습니다.
원래는 애니메이션 회사를 다니면서 애니메이션을 제작을 하고 싶었는데 특정 애니메이션을 보다가 그게 오리지널 콘텐츠가 그림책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처음 관심을 갖게 됐고, 결국엔 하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식이 그림책이어서 그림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미술이 아니라 국문학을 전공하였는데요. 나중에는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이 그림을 통해서 어떤 이야기를 만드는 일이라는 거를 좀 뒤늦게 깨닫고, 기존에 제가 생각했던 그냥 그림책은 어린이들을 위한 책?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했던 거에서 좀 예술적인 하나의 독립적인 장르로서 내가 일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제 어린 시절부터 이어져 오던 작가로서의 꿈에 대해서 시작이 된 것 같아요. 글과 그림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장르를 제가 모색하고 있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장르로 저에게 다가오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책 장르를 제가 선택할 수 있었고 십수년 이곳에서 저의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년 시절에 도서관 근처에서 살았거든요. 거기서 책을 보고 책이 궁금했던 어린 시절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책을 막연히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어린 시절에 이렇게 짧은 그림 동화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읽었어요. 그래서 그런 유년 시절의 경험 바탕으로 지금까지 이제 그림 그리고 그림책도 만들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작품에서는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은 것들이 특징인데 그 캐릭터들이 다 이제 상상 속에 이루어진 캐릭터들이 아니고 실제로 존재하는 곤충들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어요. 논픽션과 픽션의 경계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곤충과 뭔가 자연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 책을 이제 좋아할 수도 있고, 역으로 이 책을 통해서 곤충에 관심이 없었던 친구들은 곤충에 관심을 갖게 되지 않을까.
제 전작들과 함께 이렇게 쭉 살펴본다면 우리들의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름은 이제 기다림에 대한 이야기, 겨울은 외로움에 대한 이야기, 또 두꺼비 책은 질투라는 감정에 대한 이야기, 또 바람은 욕망에 관한 이야기, 또 굴뚝귀신은 처음 접하는 일에 대한 두려움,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우리가 살면서 겪는 마음의 작은 장벽들을 넘어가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글, 그림, 표지의 종이, 색깔, 책의 총체적인 모든 부분에서 아이들이 스스로 창의적으로 생각하게끔 하는 것이 제가 가장 특별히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입니다.
그림으로만 긴 서사를 이어간다는 특징적인 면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글 없이 그림으로만 이야기를 만들어 가지만 주제의식이나 문제의식이 있어서 깊이가 없는 것은 또 아닌 특별한 측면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글이 없지만 그 어느 그림책보다 긴 호흡을 갖고 보실 수 있는 그런 또 특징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동일한 공통적인 어떤 뉘앙스를 갖고 있지만 그 작품에 따라서 다른 분위기에 색채의 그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다는 점, 그러나 그러면서도 제 느낌을 갖고 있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고, 주변에서도 그런 객관적인 평가나 그 감상에 대해서도 많이 들었었어요.
특별하다기보다 오히려 특별하지 않는 부분이 특별하게 다가갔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어요. 내가 발견하는 어떤 반짝이는 순간들이 있는데 제 책에서도 그런 부분을 발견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부분들을 특별하지 않은 특별함을 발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일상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저한테 찾아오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특별하게 고민을 하거나 그러진 않고 평소에 관심 있는 어떤 주제나 뭐 저의 생각들을 마음 한 구석에 이렇게 쭉 담아두고 있다가 전혀 다른 어떤 경험의 일상들과 그것이 서로 맞닿았을 때 어떤 스파클이 일어나는 것처럼 이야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 일상을 살아가면서 마주하게 되는 그 문제나 아니면 고민들에 대해서 메모로 적거나 글로 쓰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만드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가끔 길을 걸을 때나 어떤 바람 같은 생각이 딱 지나갈 때가 있는데 그때 그런 중요한 생각들을 이렇게 적어놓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앉아서 별 생각 없이 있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런 것들에서 영감을 얻지 않을까? <laughs> 네.
일상에서 어떤 글을 쓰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매일매일 하루에 있었던 일을 기록을 한다든지 길을 걸었을 때 제 느낌이라든지 이런 거를 기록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이런 기록을 통해서 제 영감을 좀 확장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제가 어렸을 적 접했던 자연, 제 조카들, 제가 겪은 일들, 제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다른 작품 보고 많이 영감을 얻고요. 뭐 순수예술 작품 보고도 많이 영감을 받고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통해서도 영감을 많이 받는 편이에요. 그리고 소재나 이런 것들은 SF 영화나 자연 식물 그림책, 뭐 곤충책 이런 도감들도 많이 참고하는 편입니다.
항상 좀 시기마다 다른데 지금은 진짜 단순하게 보내고 있어요. 제가 원래는 밤에 좀 작업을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이게 점점 밤에 하는 게 조금 불편해지더라고요. 어느 때부턴가. 그래서 아침에 좀 작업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좀 변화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네.
기분 따라 상황 따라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에너지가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라서 원화 작업할 때 짧은 기간에 몰아서 굉장히 밀도 있게 집중적으로 해버리는 편이고요. 일상은 작업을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 보고 듣고 읽는 것, 그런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현재는 사실 제가 지금 회사 생활을 하고 있어서 작업을 매일매일 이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그 끈을 놓지 않으려고 매일매일 드로잉을 한다든지 꾸준히 체력 관리를 위해서 운동을 한다든지 그런 규칙적인 생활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작업 외에 다른 취미생활이나 놀이 시간은 따로 별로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 작업에만 몰두를 하며 그 나머지 시간은 또 가족과 함께 보내는, 이렇게 두 가지로 양분된 저의 일상을 볼 수 있는데, 그것이 저에게 너무 소중하고 또 그게 단조롭기 때문에 제가 또 집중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도 하더라고요.
몇 년 전부터는 굉장히 규칙적으로 생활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침 굉장히 일찍 일어나고요. 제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작업을 12시 전까지는 많이 마치는 편이에요. 오후가 되면은 남은 작업을 좀 하거나 그 이후에는 좀 피곤하기 때문에 책을 읽는다던가 뭐 일기를 쓴다던가 그런 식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laughs> 굉장히 잠을 빨리 청하는 편이에요.
저는 이제 만 7살, 5살 두 아들의 엄마이기 때문에 저의 작업 루틴은 그 아이들의 학교 생활 리듬에 맞게 딱 잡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학교를 가면 저도 작업을 바로 하고요. 아이들이 이제 하교를 하면 이제 저도 이제 집으로 들어가 밥을 하고, 그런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삶의 아름다움, 그리고 그 삶의 어떤 슬픔? 이런 거를 어떤 주인공이 여정을 따라가면서 여러 대상들을 만나게 되고 그 안에서 깨달아가는 것들에 대해서 그릴 생각이에요.
오늘 기준으로 해서 제가 작업하고 있는 거는 초콜릿에 관한 내용이에요. 굉장히 달콤하지만 또 이면에 씁쓸함을 가지고 있는 그 초콜릿과 어린 시절과 이제 현재가 만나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 다음 그림책은 지금과 비슷한 결로 작은 세상에 대한 관심을 바탕으로 시리즈물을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책은 제3자 입장에서 그림책을 조망한다면 다음 책은 이 중에 하나가 주인공이 돼서 이야기의 흐름을 이끌고 가는 그림책을 좀 기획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2년 전쯤에 이사를 갔는데 이제 이사하면서 저희 집에 오게 된 고양이가 있거든요. 산에서 구조한 고양이에요. 구조했다기보다 저를 따라와가지고 그냥 가방에 이렇게 넣어서 데려온 고양이인데 그 고양이가 주인공으로 나오는 그림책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지금까지 나왔던 4권의 책 중에 3권의 책이 제 조카들이 이름이 써 있는데 다음 책은 아마 제 막내 조카의 어떤 귀엽고 개구쟁이인 귀여운 개구쟁이 같은 책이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새로 준비하고 있는 작업은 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입시 서열로 인해서 친구들이 나의 소중한 존재이기보다는 경쟁 상대로 누군가를 짓밟고 올라가는 것들을 어린 시절부터 경험하게 되는데, 그런 삶이 과연 나의 의미를 찾고 나의 보람을 찾을 수 있을까라고 되묻지 않을 수밖에 없는데, 타자가 나에게 존재의 의미가 되고 그 관계 속에서 내 삶을 가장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다는 그런 책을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림책에 대한 배려가 있는 순천시립 그림책 도서관에 초대되어서 정말 감사하고 기쁘고요. 그리고 순천 시민들, 관람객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그림책이라는 한 장르에 대해서 같이 교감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고 감사합니다.
한 작업을 이렇게 빛나게 연출을 해주시고 공간을 꾸며주시고 또 다른 분들의 그림책뿐만 아니라 이제 그림과 그 작가분들에게까지 이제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장을 마련해 주신 이 관계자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 또 이 공간을 함께 즐겨주시는 순천 시민 여러분들과 그림책을 좋아하시는 모든 독자분들께도 깊은 감사드립니다.
제 원화들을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쁘고 감회도 새롭고 영광스럽기도 합니다. 준비해 주신 여러분과 그리고 찾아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리고 이 전시장을 찾아오는 분들께 이 전시장 안의 그림들이 아름답게 가닿기를 바랍니다.
제 마음대로 기획할 수 있고 꾸밀 수 있는 기회는 많이 주어지지 않는데 순천 그림책 도서관이 그렇게 해주신 것 같고 되게 영광이었습니다. 그림책 도서관에 오시는 분들은 그냥 즐겁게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만큼 준비도 많이 했으니까 꼼꼼하게 <laughs> 둘러보시면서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맨발로 다니면서 수많은 그림책 원서와 수상작들을 볼 수 있는 곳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많이 방문해 주시고 제 그림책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림책을 통해서 아이들의 세계를 좀 더 넓혀주고 이런 의미 있는 일을 시민들이 이끌어가고 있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렇게 초대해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는 마음입니다. 정말 좋은 작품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산책하는 것처럼 봐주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작은 관심에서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다른 그림책들도 좋아하게 되시면 좋겠고 여기까지 찾아주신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